ShinMyeongeon. 우리의 일상에는 신중함이 요구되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특히 신뢰를 요구하는 상황에서 그 판단이 잘못되었을 경우 우리는 큰 손해를 입거나 어려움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글에서는 절대 믿으면 안 되는 열 가지 상황과 그 이유에 대해 살펴보려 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런 상황에서는 경계심을 가지고 신중히 행동해야 합니다. 첫 번째, 지나치게 좋은 조건을 내세우는 투자 제안은 조심해야 합니다. 아주 좋은 수익을 보장해주겠다거나 위험이 전혀 없다는 투자 제안을 받을 때 우리는 흔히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제안에는 항상 함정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리스크를 신중히 평가하고 현실적인 수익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좋은 조건을 내세우며 리스크를 언급하지 않는 제안은 대개 거짓된 정보를 통해 신뢰를 얻으려는 시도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더욱 신중히 따져보고 전문가의 조언을 얻으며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불투명한 설명을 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는 의심해야 합니다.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추천받을 때 설명이 명확하지 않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불투명한 설명을 가진 제안은 종종 중요한 정보가 감춰져 있을 수 있으며 불리한 조건이나 숨겨진 요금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비자에게 정직하고 투명하게 설명하지 않는 제품이나 서비스는 장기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상세한 설명을 요구하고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절대 서두르지 말고 충분히 조사한 후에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자신이 무조건 맞다고 주장하는 사람의 말은 경계해야 합니다. 의견 차이가 있을 때 다른 사람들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자신이 무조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경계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객관적이지 않고 편향된 관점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며 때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의 판단을 무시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여러 관점을 고려하고 자신의 생각을 고수하는 사람보다는 열린 마음으로 의견을 나누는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네 번째, 너무 쉽게 친해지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너무 쉽게 다가오고 친밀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경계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자신에게 이득이 될 사람을 빠르게 가까이 두기 위해 과도하게 친절한 모습을 보이거나 공감대를 형성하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친밀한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이 건강한 방식입니다. 너무 빠르게 다가오는 사람은 자신의 진짜 의도를 숨기고 있을 가능성이 크므로 일정 거리를 두고 관계를 맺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계약서의 모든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지 않는 상황은 위험합니다. 계약을 체결할 때 모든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지 않고 서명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일부 계약서는 작은 글씨로 불리한 조건을 숨기거나 중요 조건을 모호하게 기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에서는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약서의 모든 조건을 이해한 후에 서명하는 것이 중요하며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주의 깊게 검토하는 것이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첫걸음이 됩니다. 여섯 번째, 지인 추천이라는 이유로 무조건 신뢰하는 상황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인의 추천은 신뢰할 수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것을 신뢰하기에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문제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지인 추천이라도 꼼꼼히 확인하고 직접 조사를 통해 신뢰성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추천한 사람도 모든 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는 것은 아니며 좋은 의도로 소개했다 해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본인의 판단과 정보 검토가 중요하며 지인의 추천에 무조건 의지하지 말고 신중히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성공을 보장한다는 사람들의 말을 믿는 것은 위험합니다. 성공을 보장해 주겠다는 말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사업이나 투자에서 이 방법만 따르면 성공한다는 말을 하는 사람들은 대개 신뢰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공은 개인의 노력, 상황, 운 등 여러 요인이 결합되어 이루어지며 절대적인 보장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저 성공을 보장한다는 말을 믿고 따르는 것보다는 자신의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더 현명한 접근법입니다. 여덟 번째, 비밀을 강조하며 남에게 말하지 말라고 하는 상황은 의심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비밀로 해야 한다며 남에게 말하지 말라고 강조할 때는 그 내용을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남들에게는 말하지 말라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다면 이는 상대방이 의도적으로 정보를 감추려는 수법일 수 있습니다. 비밀을 지키는 것은 때로 필요할 수 있지만 비밀로 할 이유가 불분명할 경우에는 오히려 경계해야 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주위의 조언을 구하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과도하게 비관적인 의견에 휘둘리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주위에는 어떤 결정이든 부정적인 의견을 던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조언이 필요한 때가 있지만 과도하게 비관적인 견해로 인해 자신감을 잃고 의욕을 상실하게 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새로운 도전을 할 때는 스스로를 믿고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타인의 지나친 부정적인 의견에 휘둘리지 않고 현실적인 위험 요소는 객관적으로 고려하되 자신의 판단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 번째, 당신에게 무조건 순응하겠다고 말하는 사람은 경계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무조건 당신의 말을 따르겠다고 하거나 비판 없이 순응하겠다는 사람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만의 생각이 없이 단지 당신에게 잘 보이기 위해 행동하는 경우가 많으며 결국 필요할 때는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의견 차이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과의 관계가 오히려 더 건강하고 신뢰할 만합니다. 무조건적인 순응보다는 서로의 생각을 교환하며 건강한 관계를 맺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경계심을 가지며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위에서 다룬 상황들은 모두 우리가 경계해야 할 신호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맹목적으로 신뢰하지 않고 신중히 생각하고 조사를 통해 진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약속이 걸린 상황에서는 주변의 조언을 참고하고 자신의 판단력을 믿어야 합니다. 신뢰는 시간이 쌓이면서 형성되는 것이며 무조건적인 신뢰는 오히려 우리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